동티모르 타이스 마켓을 소개합니다. 타이스는 티모르 전통 방식으로 손수 짠 작물인데요. 이 작물로 귀여운 가방들부터 귀걸이, 키링, 팔찌, 전통 의상, 장미까지 이 세상 모든 것을 타이스로 만들 기세예요. 구경하는 동안 가게 주인이 직접 손으로 짜면서 만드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. 전부 핸드메이드라 그런지 하나하나 문양과 색감이 달라서 구경하는 재미가 정말 쏠쏠해요. 직접 만드신 걸 이렇게 자랑하시기도 하신답니다. 가격은 동전 지갑 오십 센트, 머리띠 일 달러, 귀걸이는 두 개에 일 달러였어요. 티모르 전통 가옥이 새겨진 북커버와 노트는 오 달러, 가방은 크기와 모양에 따라 전부 다른데 이런 크로스백은 십 달러예요. 작은 타이스는 삼 달러에서 큰 타이스는 삼십 달러였답니다. 한 가게에서 많이 사면 더 깎아주기도 해요. 여행 기념품을 사기에 정말 딱이죠? 알록달록한 색깔과 화창한 날씨가 어우러져 정말 신기로운 분위기였어요. 동티모르의 전통 문화를 분위기 있게 즐기고 싶다면 바로 가야 할